안녕하세요, DETMAN입니다. 아, 오늘 평안하시죠? 우리 디트도 오늘 평안하게 승리합니다. 백이십이 대 구십육, 이십육 점 차 대승을 거두면서 이 연승을 거둡니다. 이 연승 모두 커닝햄이 결장한 경기에서 벤치의 힘으로 승리하네요. 정규 시즌 막판에 긍정적인 신호 같습니다. 이 쿼터 샌안토니오를 십이 점으로 묶어놓은 수비 집중력이 좋았고 꾸준하게 우리의 공격을 펼친 것도 여유 있는 승리의 발판을 마련합니다. 다만 요새 삼 쿼터 초중반 로테이션이나 전술 변화는 분명 필요해 보이는데요. 아, 자꾸 피티에스디 올 것 같아요. 네, 커닝햄 없이 어시스트를 압도, 파-, 필드골 오십육 퍼센트, 삼 점도 오랜만에 사십팔 퍼센트로 좋은 성공률을 보여줍니다. 샌안토니오의 수비가 약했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공격력은 좋았던 샌안토니오를 백 점 밑으로 묶어, 묶은 수비력도 돋보였던 경기입니다. 샌안토니오 맞대결 sweep, 공칠공팔 시즌 이후 십칠 년 만에 sweep승입니다. 이십삼 이십사 작년 시즌 샌안토니오 마진율 마이너스 오십 점에서 올 시즌 플러스 사십일 점으로 복수에 성공합니다. 아, 지금 우리 진짜 작년에 뭐 한 걸까요? 올해 뭐만 하면 기록이네요. 네, 팀 하더웨이 주니어 복귀 전 두 경기 만에 복귀한 거 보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아 다행이고, 오늘 선발로 출전 비즐리를 백업으로 활-, 다시 활용하면서 밸런스가 더 좋아진 모습입니다. 점수차 때문이겠지만 짧은 시간 동안에도 좋은 활약을 보여줍니다. 네, 오늘의 DETMAN 수훈 선수 이 년차 마커스 세서 오늘 커리어하이 득점을 기록하네요. 지난 뉴올리언스 전에서 이어 두 경기 연속 이십 득점 플러스 경기, 슈레더 영입 이후 출전 시간을 못 받고 있던 세서인데 비록 수비 시 사이즈 문제가 있기는 하겠지만 공격력과 슈팅은 분명 많은 도움이 되는 만큼 커닝햄의 usage 퍼센트와 체력 관리를 위해 남은 정규 시즌이라도 세서를 좀 더 적극적으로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쯤에서 생각해 보는 건데, 아, 우리 빅 맨진이 이토록 건강한 적이 있었을까요? 늘 big man 로테이션 문제가 대두되었던 것 같은데 올 시즌만큼은 진짜 big man 걱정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잘 달리고 에너지 레벨 좋은 두 big man이 각자의 강점을 잘 살리는 플레이로 paint zone 강점을 가져가고 삼월달 수비 rating 일 위의 성적표도 이 두 big man의 영향력이 큰 것 같습니다.
다만 우리의 삼 점의 핵심 슈터 말릭 비즐리가 폼이 하락하고 있는 점은 분명 우려사항일 것 같은데요. 정경기 출장이라는 기록지를 채워가고 삼 점 슛 볼륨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보이기는 하는데, 아, 인게임에서는 넣어줘야 되는 상황에서 승부사 기질도 잘 안 나타나고 shot selection도 요즘은 좀 의문이 들고 수비 시에서도 매치업 헌팅의 대상이 되고 팀원들의 부상으로 인해 선발로 올라오는 경우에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 같아 보이네요. 네, 플레이오프를 위해 남은 경기 컨디션 다시 잘 끌어올려서 우리에게 비즐리를 다시 뿜어냈으면 좋겠습니다. DETMAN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벤치 노조에 힘을 실어드립니다. 플레이오프로 가는 길 진짜 뭐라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. 네, 다음 경기 이틀 쉬고 한국 시간 이십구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동부 최강 클리브랜드와의 홈 경기인데요. 하필 같은 디비전이라 네 번이나 붙는데 아, sweep에는 절대 안 됩니다. 네, 클리브랜드 일 시드 확보한 만큼 컨디션 관리 기대해 보고요. 주말 경기인 만큼 카카오톡 오픈 채팅 농구는 디트로이트에 오셔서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네, 남은 경기도 이제 아홉 경기 이제 한 자릿수로 들어옵니다. 마지막 세 경기가 시드 경쟁 경기이고 삼, 사, 오, 육 위가 별로 차이도 나지 않고 밀워키가 현재 리다, 릴라드 혈전으로 시즌아웃 악재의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플레이오프에서 누굴 만날 것인가 눈치싸움도 치열할 듯 싶네요. 아직도 우리가 플레이오프를 간다는 게 잘 실감은 안 납니다. 우리 플레이오프 첫 경기 단체 관람 수요 조사하고 있으니까 DETMAN 커뮤니티 게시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우리 다시 연승 기대해 보겠습니다. 디트로이트 가자!
Detroit basketball.